나는 부회장이야.
진짜 더러워.
여기서 용암이 있는데
진짜 더럽네.
조심해야 해.
아, 진짜 더러워.
여기는 내가
아,
비밀 창고를 만들었거든.
진짜 더럽네. 진짜 더럽네.
근데 들어가면은 안 되는 거야.
아, 더러워.
그 밑에 볼까?
아, 진짜. 또 냄새. 내 몸에 또 냄새 나.
톡톡톡.
진짜, 진짜 더럽네.
오, 재밌어.
왜, 오, 구더기 나와.
여기는 나쁜 놈들 잡기 위해서 있는 거고 나는 사장이야.
언제 탈출했어?
여기는 뭐라고?
탈출 언제 했니?
사육사의 사무실이라고 써있어.
탈출 어떻게?
내가 사장이야. 여기 보면은 아무것도 없지.
예, 탈출해야겠어.
내가 놀라고 만들어 놓은 곳인데 이쪽이야.
아, 진짜. 내가 쉬어주는데, 똥을 치워주는데, 나가!
아무도 없지. 왜냐? 이쪽은 북극곰들이 사는 곳인데 사실 없어.
이 자식이.
내가 팔았거든.
맛있겠네.
하루 종일. 얘네 여기 그런 거
맛있네. 아, 얘 고기, 아, 진짜 맛있네. 안 돼! 코끼리 열종액인데, 안 돼!
여기 개구리
먹어버렸어. 얘 진짜 비싼데, 팔지도 못하는 게.
여기 이렇게 올라와서 애들이
아, 진짜. 팬더도 진짜 비싸. 아, 진짜.
여기 점프하는 거야.
오, 얘도 맛있겠는데? 얘 먹어볼까?
여기다가 봐봐, 잘 봐봐.
얘 한 개쯤은 먹어도 되겠지?
내가 어떻게 하냐.
그죠? 한 개만 먹어도 되겠지?
이렇게 점프해서 오는 곳이야.
아, 얘 먹어볼까? 얘 고기 주나? 고기 내놔, 고기, 고기.
근데
뭐야? 뭐야, 양 소리 났는데? 분명히?
아직 얘네들이 없어.
근데 얘 때리지? 와, 신기하네.
얘는 내가 직접 만들어야 하거든.
아, 얘는 공격하나봐.
직접 만들어야 해.
얘는 공격하나봐. 그래서 먹을 것, 이런 것들, 장비들 주네, 장비들.
바로 이쪽 올라가야 돼. 그러면
장비가 없으면
이 다시 올라가야 해.
못 가네.
올라가면 다 보여.
오, 장비를 입으래. 오. 장비가 없으면 못 들어가는 것인가. 시야 여러분들.
자, 내가 이제
자, 여러분들, 제 에피소드 때문에 좋아요, 구독하기 아직 아닙니다.
비밀 창고를 알려줄게.
그치?
바로 이쪽 사무실 들어가면은
오, 탈 수 있는데? 자, 여러분들, 이 모드를 깔고 싶다면
이런 게 보였고, 이쪽 문을
그걸 깔아주면 됩니다.
열어보면은
제대로 아, 얘 누군지 알았다.
이런 게 있어. 그러면 여기에 이런 것들이 들어있다고.
알고 있어, 나 얘.
이게 뭐냐?
둘 다 길들여야 돼.
내가 동물들, 내가 이렇게 부자는 아닌데, 근데 부자야.
아, 한 개는, 아, 얘 피가 별로 없는 얘가 남잔데?
슬라임 고마워.
내가 부자야. 근데 그렇게 부자는 아니야. 내가 이걸 바지를 입어야 해. 있네. 내가 입었었구나.
슬라임 니까지 팔게. 잘 살아 거기서.
나는
아, 피가 많은 애가 만든 거예요.
동물들을 따로 다 만들어줄 거야.
자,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빠이빠이. 이제 말해주세요. 한 번씩만.
자, 이제 됐다. 자, 이제 준비 완벽히 됐고 얘를 막아줘야지. 왜냐면은 사람들이 다 볼 수도 있거든. 비밀 창고에는 맛있는 게 많지. 이쪽은 누굴 할 거냐? 바로 얘는 여기 있고 없지. 그러면은 고양이 해놓고 여기는 너네가 돼지 꿀꿀이 할 거고, 여긴 돼지 할 거고, 여긴 누구 할 거냐? 아, 예, 오리를 할 거고, 여긴 사무실이지. 근데 여기는 아니고 이쪽 엄청 차가운 얼음 양비에 저거 놓을 거야. 쟤 엄청 차갑겠지. 안 차가워. 저 정도는 쟤네들 할 수 있어. 이쪽은 몰라. 이쪽은 있어 따로따로. 그치? 이쪽은 돼지고. 이제 알겠지. 내가 몇 개를 더 가져올 거야. 이렇게 떨어질 수 있지. 여긴 아무것도 없고 비밀창고에 가서 뭐 좀 먹을 거 좀 없나 하고 싶어서 먹을 거가 왜 안 되지?
다음 법은
볼게.
다음 주에 알려드릴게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이거 먹자. 됐다. 이제 속도가 좀 빨라졌어. 아, 속도 빨라지는 약이 아니었어.
다음 법은 주야 다음 법은.
돼지하고 이거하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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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또 막아줘. 애들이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애들이 가끔 들어와. 내가 키우는 돼지가 한 마리 여기 떨어질 거야. 내가 키우는 돼지야. 친구 만들어줄 거야. 자, 이제 다시 쟤네들이 잘 있겠다 생각해. 있어 지금. 얘네들이 응. 닭도 좀 만들어줘야지.
분이님이 나한테 하트했어.
이거를
불엔찡이.
조용히 이걸로 뭐 사 먹어야지. 자, 배고픔 하나 달았지. 그러면 여기 있어 여러 가지. 그러면은 하나 먹어. 그럼 되지. 그게 꽉 찼지. 여기다가 어떤 애 한 명 구워 먹어야지. 여기는 구워 먹을 때 사용하는 거야. 구워. 구웠어. 아, 다 버렸네. 그러면은 맛있는 거. 됐어. 다 맛있고 이제는 뭐 먹을까? 뭐 먹는 된장이 아니 말까요? 이게 뭐, 왜 안 되지? 우유가 안 돼.
그거.
오늘은 요거 냠냠쩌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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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쩌. 아, 돼지고기 먹었고 이제는 배고픔이 다를 수도 있으니까 갑자기 그러면 여기 하나 있을 거야. 내가 요리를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라서.
돼지고기 구울까? 그래. 돼지고기 여보. 어디서 구지? 구울 데가 없네.
나 그 모드 가도 돼요, 스승님?
아니.
헉! 죽는 데잖아.
이거 좀 넣어서.
어, 사라졌다.
헉, 타버렸다. 괜찮아. 요거를 부어버리면 되지.
타버렸다. 어, 안 되네. 아, 그런 건 안 버려져. 헉! 니 진짜 좋은 거 꼈네. 얘 좋은 거 있는데 얘 봐요.
요런 거 안 버려져. 지금 해놓고. 난
나는 스승님한테 간다. 오늘은 스승님한테 가는 날. 와, 어? 야, 살려줘. 나 돼지한테 갇혔어.
아, 거기 있으면 안, 거기, 어디.
아.
헉! 강아지다. 강아지, 이제
나 물라고 해.
물어. 여기 들어가서 물어.
나 그거 절대 못해.
내가 패줄게.
아니, 나 제발.
이렇게 했어.
어, 니도 물라고 하는데? 죽여, 그냥. 화났어, 얘.
아니야.
화났어.
난 주인이라서 상관없어.
야, 돼지야, 다 깨라.
먹으면 돼.
나랑 함께 있자. 내가 먹어줄게.
애기잖아.
어,
이씨.
어, 아야.
그럼 때리지, 이런.
뭐야, 이씨. 뭐야. 물지 마.
오빠가 때리면 원래 그래?
물지 마.
내 애기라서, 다시 태어나서 또 물어. 내가 더 많이 해줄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봐.
미안해. 어, 오. 아니, 아니, 하지 말라고.
말 안 들어. 물어!
네가 때려야 돼. 아, 제발, 제발 그거라도 줘. 흙.
물어!
어, 나 죽었습니다, 스승님.
뭐하냐? 뭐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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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아니, 나 죽었어, 죽어. 아,
응? 고기 구워 먹을까?
아, 아.
왜 때리는데? 왜?
아니, 죄송합니다. 어. <laughs> 어, 야, 야,
나에게 맛있는 거. 때리지 마. 날 때리면 계속 죽는 거.
아, 나 나가버렸어, 모르고.
날 때리면 날 죽는 거야.
아니,
자, 이제 이렇게 해주고, 하나.
아니, 블럭을 주라니까?
자, 그러면은,
그래야지 내가, 아니, 아니, 블럭을 달라니까?
내가 밥을 줄게, 밥. 밥 줄 테니까 일단 그거 먹어.
먹고, 어, 블럭을 주라니까.
요걸 가져야 돼.
뭐야, 한 개밖에 안 줬네.
그리고 요거도
울트라 한 생각.
기다려봐. 그럼 내가 또 줄게.
오케이, 오케이. 올라갈게.
아니, 와, 올라가면 안, 아니, 그렇게 올라오면 안 된다고.
그러면 다 캘게, 이거.
안 돼. 아!
아니, 네가 캐라며, 이거.
뭘 캐.
아니, 그거, 그때 말고, 그 캐는 거 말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알았어. 죄송합니다. 죄송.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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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네, 나가겠습니다.
우리 집에서 나가, 나가.
니 아까 어디 있었어?
먹마 물어! 물어!
닐 물어. 아.
뒤집어 맞을래? 뒤집어 맞을래?
아니, 잠깐만.
뒤집어 맞을래?
나 죽는다. 아, 다 지금 죽잖아. 미친놈아. 아니.
넌 영생 가져라. 요거나 가져.
아이씨.
요거 가질 테니까 조금 줄게.
아니. 안 주네? 인성? 아씨. 빨리 내놔.
알아서 두 개라도 줄게. 자, 가져라.
그거 말고, 씨.
옙다. 두 개도 가.
아니. 안 돼.
그러면 한 개 줄게. 옙다. 내 거다.
빨빨. 아, 죄송합니다.
왜 때리냐고.
아니, 안 때렸다고, 진짜. 멍청아.
오빠도 한 번 당해봐. 한 번 당해봐, 당해봐.
뭐야?
아니, 왜,
아니, 안 가져갔다고!
내 동물들 왜 죽이냐고.
안 가져갔다니까, 진짜.
내 동물들 왜 죽이냐고.
빨리! 진짜 미친.
이거 부셔서 와.
아, 이거 부시면 어따고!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구독하기 꾹 눌러주세요.
저.
안녕.